안녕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의 액션캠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품은 바로 인비츠 프리미엄 액션캠 IPA-1000입니다. 색상은 실버와 블랙 두 가지 색상이 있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색상은 실버 색상입니다. 먼저 패키지를 살펴볼게요. 패키지 살펴보시면은 화이트 톤의 포인트를 빨간색으로 나타냈죠. 스포츠 이미지들로 도배되어 있는 다른 액션캠들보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패키지 전면에 보시면은 투명창을 통해서 액션캠의 실물을 볼 수 있도록 창을 오픈해 놨고요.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1080 Full HD, 와이파이, 2인치 LCD 제품의 주요 특성이 깔끔한 아이콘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보시면은 제품 특성이 아이콘으로 잘 정리되어 있고요. 왼쪽 보시면은 액션캠의 활용도를 아이콘으로 잘 표시해놨습니다. 제품 뒤쪽을 한번 살펴볼게요. 뒤쪽 보시면은 제품의 특성을 아이콘과 함께 한글로 요약 표시를 해놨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80 Full HD 해상도, 와이파이 원격 제어, 1200만 화소, 30m 완벽 방수, WRD 역광 보정, 타임랩스 지원도 되네요. 170도 와이드 앵글 렌즈, 스마트 순환 녹화, 다중 필터 렌즈까지 장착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스펙에 대해서 한번 봐볼게요. 스펙에 대한 정리를 보면은 배터리가 900mAh네요. 마이크로 SD 카드는 따로 구매를 해주셔야 할 것 같고요. 구성품의 종류, 제품 보증에 대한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하단부 보시면은 제품 구입 후 3개월 이내에 초기 불량 시에는 무상 AS가 가능하고요. 고객 과실일 경우에는 유상으로 진행된다는 내용이 적혀져 있네요. 그리고 국내 인증 절차를 거쳤다는 KC 인증 마크와 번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단부에 보시면은 교환 환불 안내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이거 보시면은 교환 환불 안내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부터 자세하게 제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개봉을 하면은 아우터 박스를 꺼내시고 보시면은 하얀색 이너 박스가 나옵니다. 이 이너 박스를 오픈하시면은 제품 구성품으로 보이는 또 다른 두 개의 하얀색 이너 박스가 깔끔하게 들어있네요. 먼저 제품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방수 하우징 안에 들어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안정감 있어 보이죠? 방수 하우징 버튼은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잘 눌러지는 편이고요. 방수 하우징에서 본체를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상부에 보시면은 버클이 두 개의 화살표가 있죠? 이 두 개의 화살표를 동시에 몸쪽으로 당기면은 방수 커버가 열리게 됩니다. 제품 보시면은 작고 가볍고 깔끔하게 보이죠? 전면에 렌즈와 전면 전원 버튼, 그리고 인비츠 브랜드와 full HD, 와이파이 로고가 인쇄되어 있네요. 후면에는 2인치 LCD, 위쪽 보시면은 OK 버튼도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는 LCD, LED 표시등이 있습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 좌측을 보시면은요, up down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와이파이 버튼도 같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스피커가 있고요. 오른쪽을 한번 볼게요. 오른쪽 보면은 HDMI 단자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충전 단자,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 그리고 마이크가 있습니다. 아래쪽을 보시면은 배터리 커버가 있고 그 위에 KC 인증사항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구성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품 밑에 구성품들이 있는 것 같네요. 이거 제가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뉴얼부터 살펴볼게요. 매뉴얼 보시면은 제가 한번 내용을 읽어볼게요. 구성품이 있고요. 그리고 기능, 스펙과 제품 특성이 적혀 있네요. 뒤쪽 보시면은 구성품 조립 가이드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용 방법이 적혀져 있습니다. 앞쪽에는 한글로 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영어로 설명되어 있어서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네요. 구성품 보시면은 밴드와 양면 테이프, 그리고 클리너, 각종 케이블들이 들어있습니다. 이 작은 박스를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작은 박스에 들어있는 걸 한번 보시면은 각종 마운트와 스크류 종류들이 개별 포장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큰 박스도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큰 박스에 들어있는 걸 보시면은 보형 하우징 커버, 그리고 핸들 스탠드와 마운트, 클램프, 연결 스크류와 가장 중요한 마이크로 5핀 USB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본체와 방수 하우징, 매뉴얼 외에 총 15종류의 구성품이 알차게 기본 제공이 됩니다. 이상 인비츠 프리미엄 액션캠의 개봉기를 마치겠으며 다음 편에서는 와이파이 설정법과 각종 구성품 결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